네, 아, 오늘 와, 진짜 아까 그 꽃 보셨죠? 핑크뮬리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유명하면은 하냐면 요거, 이, 요, 요겁니다. 요거. 이게 뭐냐면 바로 소금 커피예요. 소금 커피. 소금 커피 여러분 마셔보셨어요? 제가 한번. 아, 야, 맛있다. 맛있어요, 여러분. 소금 커피. 와, 딱 마셨을 때 그 소금의 짠맛이 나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얹어진 이거 달콤한 맛이 나고 커피 맛이 나고, 와, 소금 커피 너무 맛있습니다. 이야, 갈삼. 우와, 이, 우와, 뼈. 이야, 이, 이게 뜯어져 나가고, 이야, 이 갈비, 이야, 이, 이야. <laughs> 어, 그 다음에 전복, 삼계탕, 그 다음에 버섯. <gasps> 저 버섯, 이야. 이, 오, 연기 봐, 연기 봐. 스팀, 스팀.